본격적으로 몸 쓰면서 <laughs> 몸 만드는 방법. 어깨 깡패되기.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어깨, 뭐 해봐 그러면 이 삼각근 요거 말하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어깨 넓은 남자가 되고 싶다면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거는 등을 넓히셔야 돼요.
남자는 등.
등. 어깨라는 삼각근은 작아요. 이게 엄청 커지려면 되게 위험한 발언이 될 수 있는데 약을 쓰시던가. 등을 넓게 해서 어깨를 같이 키우세요. 그게 제일 현실적인 방법이고 제일 멋있습니다. 여러분 어깨 넓히는데 제 최고의 도구는요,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자기 몸. 최고의 도구 진짜로.
맨몸 운동. 맨몸 운동.
예, 맨몸 운동.
저도 그건 인정합니다.
예. 두 번째는 덤벨이 제일 좋아요.
덤벨.
예, 덤벨이 제일 좋아요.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어느 한쪽 운동이. 근데 왜 제가 최고라고 하냐면 언제든지 할 수 있잖아. 웨이트 트레이닝에서는 중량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만 몸이 커지고 근육량이 늘어요. 하지만 지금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이 운동은 자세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가벼운 무게로 시작하시겠습니다. 이 덤벨을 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이 숄더 프레스라는 운동을 한번 배워볼 겁니다. 숄더 프레스. 대부분의 분들이 여기서 팔꿈치 각도 90도 만드셔가지고 머리 위로 하나, 둘, 셋 이거를 많이 하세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동작 자체는 똑같더라도 이걸 어떻게 인식하고 힘을 주면서 하는지에 따라서 어깨가 넓어질 수도 있고 그냥 어깨가 아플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는 부위에 대한 집중을 하라 이 말이죠.
그렇죠. 의식을 잘 해주셔야 돼요. 내가 의식을 하고 안 하고가 최대 30%까지 근육 쓰임새가 다르다는 게 증명이 됐어요, 이미.
많이 크네.
자, 숄더 프레스 자세는 동일합니다. 근데 여기서 90도 만들지 마시고요. 90도보다 살짝 더 내려주세요. 내리시면서 어깨를 이렇게 떨어뜨리지 마시고요. 자, 제가 뒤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등을 넓게 펴시라고 생각하세요.
아, 이렇게.
예. 등을 넓게 펴려고 생각하셔서 겨드랑이 아래쪽 딱 힘을 주시고요. 그거를 최대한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그래서 살짝 눌러서 등 쪽에 힘을 딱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갈 때만 어깨 힘을 많이 딱 주려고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다 들지 말고 하나, 둘, 셋, 일정한 속도로 넷. 참고로 허동호 사부님은 제가 하는 운동 방식으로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신 분이에요.
그쵸. 저는
우선 일반적으로 허동호 사부님이 아시는 그냥 숄더 프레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자극이 다른지.
무구나무셔서 보셔서 숄더 프레스 자세 안 해봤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팔을 드셨을 때 여러분들이 의식하시는 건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의식하지 말고 여기. 그렇죠. 방금 딱 넓어지셨잖아요. 물론 이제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넓게 티가 안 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생각은 해주셔야 돼요. 의식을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이게 어디 뭐가 되는 거예요?
어우, 땡겨.
예, 근력 운동의 받침점이 되는 거예요. 받침점. 모든 근력 운동은 역학적인 관점에서 어느 받침점이 있고
그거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광배근에 힘을 주란 말씀이죠.
광배는 힘주면서 하세요. 일단 들 때 하나, 들었을 때 다 들지 말고 여기까지만.
들고 그대로 천천히 내립니다. 내릴 때 천천히. 둘, 후, 천천히. 속도가 일정해야 됩니다. 셋, 목에 힘주지 않고요.
아, 목이 힘들어네.
넷, 후, 허리 꺾이지 않고 코어에 힘줍니다. 여덟, 후, 허리 꺾이지 않고 계속 코어에 힘주시고, 아홉, 후. 여러분들이 어깨 삼각근을 쓴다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 둔한 근육이란 말이에요. 잘 쓰일 일 없는. 등에서 딱 받쳐줬을 때 삼각근이 같이 긴장을 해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등도 넓어지면서 삼각근도 힘을 주면서.
아, 그러니까 여기하고 등 쪽이 다 당기네요.
그렇죠.
아,
했을 때 여기가 뭘 할 수 있냐면 일정한 부하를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긴 시간 동안 운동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전제가 깔려야 돼요. 여러분들이 다른 영상을 보시고 그냥 운동 동작을 따라 했을 때 분명히 아프긴 아파. 근데 내가 3세트, 4세트, 5세트를 이어나갈 수가 없어요. 어깨 관절에만 힘을 주고 어깨에만 힘을 준다고 내가 쭉쭉 펴는 동작에만 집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중에 되면은 관절이 찝히는 현상이라든가 팔 전완근 특히 여기서 먼저 털려버려요. 등에서부터 받침점, 움직이는 동점, 이 두 가지가 함께 이루어졌을 때 등이 넓어지면서 어깨가 같이 잡히니까 전체적으로 넓어져요. 이렇게. 예, 이게 제일 기본적인 어깨 넓히는 운동입니다. 남자는 처음 시작을 5kg에서 4kg, 여성분들은 3에서 4로 시작을 하세요.
4kg, 5kg.
평생 동안 운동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2kg 시작을 하시는데 한 달 뒤, 두 달 뒤, 석 달 뒤까지 2kg를 유지하신다면 근육 성장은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어깨가 바르게 펴지지 않고 쇄골이 예쁘게 나오려면 불가능해요. 어깨가 바르게 펴진다는 개념으로 바라보시면은 어깨 운동이, 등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펴져야 돼.
네, 여성분들한테는 그런 의미에서 많이 필요해요. 자, 오버헤드 프레스 자세 한번 가보겠습니다. 프레스 자세 했을 때 90도 아닙니다. 90도보다 조금 더 내리쳐서 어떻게? 광배근 쪽에 힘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잡아주시고, 여기서 손목이 뒤로 꺾이면 안 돼요. 이렇게 이 부분이 보이지 않고 손등이 확실하게 뒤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대로 프레스. 프레스 할 때는 다 들지 않고 머리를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하나, 그대로 수직으로 그대로 내려주십시오. 그렇죠. 둘, 후. 올라갈 땐 여기, 내려올 때 어디로? 하부로 힘주면서. 셋, 다운. 일정하게 가보겠습니다. 넷, 후. 내리시고, 다섯, 후, 여섯, 후. 코어 힘주고, 일곱, 여덟, 후. 굉장히 좋습니다. 아홉, last one, 휴식.
와.
딱 넓은 등과 멋진 몸을 갖고 싶을 때 side lateral raise 많이 하시잖아요. 이렇게. 예, 이거 이전에 프레스를 잘 해주시면은 처음에 내가 어깨를 넓히기 위한, 넓은 어깨를 가지기 위한 기초를 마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운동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기본 중에 좋은 운동이니까 체크하십시오.